그럼 이제 모두가 궁금해할 만한 질문. 수능 몇 개 틀렸어?
나는
좀 타고난 인재이지 않았나? <laughs>
살짝 그런 것 같긴 해. 집에 있는데 선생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수석이라 그러는 거야.
최우식 닮았다고 많이 듣죠?
최, 최우식이요?
안녕하세요, 주디예요. 오늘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셨죠? 신입 크리에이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스샤 신입 크리에이터로 들어오게 된 세로입니다.
아니, 나는 딱 보자마자 누가 떠올랐어. 민구 오빠의 약간 공룡 추가한 느낌이 딱 떠오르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어, 서울대 의대는 민구상인가 <laughs> 싶기도 하고. 그러면 닉네임을 세로로 했는데 세로로 한 이유가 뭐야?
닉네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추천을 여러 개 받았었는데 세로라는 닉네임을 받은 거야, 추천을. 그걸 보자마자 딱 술이 떠올랐거든. 그 얘기를 이제 내 친구들한테 하니까 어? 그거 너무 잘 어울린다고, 내 정체성이라고 그러면서 그걸 하라는 거야. 난 술을 이렇게 좋아하진 않거든. 술을 많이 마시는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아, 좋아하진 않는데 그런 이미지가 있어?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면 세로는 정시로 들어왔잖아. 딱 수능을 보고 직감이 들었어? 합격할 것 같다는?
처음에 이제 수능 보기 들어가기 전에 담임쌤이랑 옆반 선생님을 만났는데 쌤이 나 일 한 번 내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거야.
응.
그때부터 조금 떨리기 시작했는데 이제 국어 수학 보고 어? 꽤 잘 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영어랑 과탐만 잘 보면 되겠다 했는데 영어를 살짝 못 본 것 같은 거야. 이제 그래도 과학을 얼른 끝내고 마지막에 이제 수능 시험장 나가기 전에 시간 있잖아. 그때 국어랑 수학이랑 채점을 했거든. 근데 국어를 하나밖에 안 틀린 거야. 수학은 다 맞고 어 되게 잘 봤다. <laughs> 기분 좋아서 이제 집 가서 나머지 채점을 하고 나서 국어 하나 틀리고 화투 두 개 틀린 거를 알게 됐지.
수능 보고 바로 채점을 했네? 좀 자신감이 있었다는.
나는 원래 채점을 안 하려고 그랬었거든. 근데 이제 수능 볼 때 쉬는 시간마다 이제 같은 학교에 배정된 얘들이 나한테 와서 막 이거 답 뭐냐 이거 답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뭐 뭐를 틀렸을 것 같고 맞았을 것 같고 이걸 알게 돼서 그냥 바로 채점을 했어.
세로가 그럼 광주 출신이잖아. 수능 광주 수석이라고 들었는데 그건 어떻게 알게 됐어?
수능 끝나고 집에 있는데 선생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광주 전남 지역의 점수들을 다 수합해 보니까 수석이라 그래가지고 나는 깜짝 놀랐지. 내가 수석일 거라는 생각을 아예 안 했었으니까.
그러면 정시 지원은 어디 어디 했어?
가구는 고려대 의대를 했고 나구는 서울대 의대, 그리고 다구는 인하대 의대 이렇게 세 개 지원했어.
그 세 군데 다 붙었어?
고려대랑 서울대는 최초 합격했고 그다음에 인하대는 추가 합격으로 붙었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어?
서울대가 가장 먼저 나왔는데 원래 이월 삼일이 예정일이었단 말이야. 이월 이일에 조기 발표를 했거든. 그때 이제 선생님한테 전화가 와서 조기 발표를 했다는 사실을 듣고 이제 손을 엄청 떨면서 들어갔지. 합격이란 글자를 보고 너무 좋아서 이제 방에 계시는 엄마한테 가서 합격했다고 말하니까 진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막 눈물을 흘리거나 그러진 않고.
아, 진짜?
아, 이월 이일이 사실 우리 부모님 결혼기념일이거든?
<laughs> 오, 완전 선물 아니야?
어, 어, 그래서 좋은 선물을 드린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laughs> 그러면 올해 새해 타종도 했다고 들었는데 그럼 그건 뭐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선생님이 부르시는 거야. 이런 새해 타종 기회가 있는데 너가 해보겠냐 얘기를 해주셔서 그런 기회가 있으면 당연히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한다고 했지. 이제 일월 일일 대기 한 두 시간 전쯤에 가서 리허설도 하고 기다리고 있는 얘들하고 같이 술 마시러 갔지.
너무 낭만 있는 스무 살의 시작 아니야, 진짜? <laughs> 나도 그렇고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모의고사 성적 변화가 되게 궁금할 것 같은데 모의고사 성적 변화는 어땠어?
고일 때부터 생각해보면은 수학은 거의 항상 일 등급이었던 것 같거든. 그다음에 국어는 처음에 일 학년 들어왔을 때는 이 등급에서 시작을 했는데 국어는 진짜 점점 올라갔던 것 같아. 상향 그래프를 그리면서 수능 볼 때쯤에는 이제 거의 다 맞을 정도까지 계속 꾸준히 했었고, 영어는 고일 들어올 때는 이 등급으로 시작을 했고, 그다음에 고이 때는 계속 일 등급을 받았었거든. 근데 이제 구십 점에 가까운 일 등급을 받았었고, 고삼 돼서는 일, 이 등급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영어는 시험을 봤었어.
수능에 완전 재능이 있었던 사람 같은데, 왜냐면 수시 쪽이 좀 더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수능 정시 쪽이 좀 더 잘 맞는 사람이 있는데 세로는 좀 타고난 인재이지 않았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드네.
살짝 그런 것 같긴 해.
음.
내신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수능이나 모의고사 점수가 더 잘 나왔던 거는 사실이니.
그러면 고등학교 시절에 슬럼프가 있었던 적도 있어?
어, 나는 고삼 때 있었던 것 같아. 상향 그래프를 계속 그리면서 공부 성적을 받았다 그랬잖아. 고삼 유월 때 내가 엄청 잘 본 거야, 모의고사를. 이제 더 열심히 공부를 했거든. 잠도 거의 안 자가면서. 그렇게 공부한 거에 비해서 구월, 시월 성적은 유월보다 훨씬 더 덜 나오게 된 거야. 내가 열심히 한 만큼 수능에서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내가 이 생각을 한다 해서 달라질 수 있는 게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공부밖에 없고 그냥 공부한 대로 나오겠거니 하고 믿고 공부를 하자. 이렇게 해서 슬럼프는 어찌저찌 넘겼던 것 같아.
지금 어차피 할 수 있는 건 내가 공부밖에 없으니까 여기에 최선을 다하자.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 왜냐면 공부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생각이 들고 되게 우울감에도 빠지고 그렇게 되잖아. 근데 사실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이 마인드다. 결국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네. 그러면 정시만 준비했어? 아니면 수시도 같이 준비했어?
나는 원래부터 수시로 가고 싶긴 했었어가지고 수시도 많이 챙겼었는데, 그래서 최종 마무리할 때는 한 전교 육 등? 일 점 육 정도가 나왔거든? 근데 이제 고등학교 처음 들어왔을 때는 선행을 아예 안 하고 들어왔었거든. 거의 과학은 아예 안 하고 수학도 조금밖에 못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들어왔단 말이야. 고일 때는 통합과학을 막 내신 사 등급도 맞고 다른 과목들도 막 그렇게 잘 보진 않았는데 내신도 상향 그래프를 계속 그리면서 마지막에 일 점 육까지 만들었던 것 같아.
음.
그러면 고등학교에서 교내 활동, 뭐 동아리나 등등등 활동도 열심히 했었어?
그렇게 열심히 못한 게 내가 딱 고일 들어올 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모이지도 못하고 그래서 동아리 활동은 거의 못했거든. 교내 활동이랑 수학여행이나 소풍 이런 것도 거의 못 갔고.
그럼 그 시간에 더 많이 공부를 했던 거야?
그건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나는 게임을 내가 되게 좋아해서 음, 게임을 되게 많이 했었고 공부는 게임하다가 아 진짜 이제 공부해야겠다 라는 위험한 느낌이 들 때 그때 좀 했던 것 같아.
음, 어, 그러면 수시는 어디를 썼어?
내가 이제 육모를 되게 잘 봐서 정시로 가겠다는 생각을 먼저 해서 수시를 좀 상향 지원을 했거든. 서울대 건설환경공학부를 지균을 받아서 썼고, 그다음에 고려대 컴퓨터공학과, 그다음에 나머지 네 장은 내가 다 의치대 논술로 썼어. 근데 내가 전교 육 등이라 그랬잖아.
음,
지균을 받은 이유가 일 등부터 오 등까지가 있는데 그 친구들이 다 의대 준비를 하는 거야. 그래서 과학 이 과목을 안 해서 얼떨결에 내가 지균을 받고 서울대를 쓰게 됐어.
어, 음. 그러면 그 서울대랑 고려대는 합격한 거야?
서울대는 일 차만 합격했고 그다음에 고대는 일 차부터 떨어졌어. 서울대는 이제 면접이 수능 끝나고 있어서 안 가게 됐고.
아, 맞아. 이런 친구들 많더라고. 그러면 이제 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어떤 거 같아? 서울대 다녀보니까?
처음에 입학할 때 진짜 너무 설렜어. 내가 시간표도 막 짜고 나는 특히 지방에서 올라왔잖아. 그래서 정말 새로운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나고 그러는 게 재밌고 좋아.
동아리나 이런 것도 하고 있는 거 있어?
동아리 나 좀 많이 해. 과 동아리 중에 밴드부랑 그다음에 축구부를 하고, 연합 동아리 중에서 이율 진료회라고 이제 서울대 의대랑 이화여대 의대랑 연합해서 하는 봉사 동아리가 있거든. 거기도 이제 유령 회원이지만 들어가 있고 사람들 만나는 연합 동아리도 해.
되게 이것저것 동아리 많이 한다. 아직 일 학기밖에 안 지나지 않았어?
맞아. 그래서 일 학기 때 좀 많이 바쁘게 살았어. 내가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그다음에 대학교 와서 하고 싶었던 게 많았어가지고 즐기면서 하고 있지.
음. 그래서 이렇게 스샤도.
그치? 스샤도 이렇게 하게 되고.
그러면 밴드부에서는 뭐 이번 일 학기나 여름방학에 어떤 활동을 하고 있어?
일단 내가 악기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 내가 드럼을 치고 있는데 사월 달부터 치기 시작했단 말이야. 밴드부를 들어가니까 잡혀있는 공연이 오월에도 하나가 있고 유월에도 하나가 있었어, 공연이. 개인적으로 드럼 연습을 되게 많이 했었고 공연을 위해서 이제 합주도 막 되게 많이 했었어.
올해 일 학기에 축제 같은 거 많이 다녔어?
다른 대학교 축제를 가보고 싶었는데 그때 이제 공연 준비로도 바쁘기도 했고 그랬었어가지고 다른 대학교 축제는 많이 못 가봤던 것 같아. 나는 아직 서울대 축제밖에 못 가봐서 서울대 삼 대 바보 중에 한 명이야.
음, 우리 학교 축제는 어때?
나는 나름 만족을 해. 근데 다른 대학 축제에 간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런 생각이 많이 달라진다 그러긴 하더라고.
그러면은 있지 맨 앞에서 본 거야?
어, 맞아. 나 있지 보려고 한 다섯 시간 전부터 거의 기다렸던 것 같아.
민구 오빠도 거의 앞에서 봤다고.
어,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민구 분 본 것 같아.
응, 진짜?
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아. 어.
어, 사람이 많이 없었잖아. <laughs> 그럼 이제 세로가 스샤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것 같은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기본적으로 고등학생 친구들한테 좀 도움을 주고 싶어. 고등학교 생활 때 어떤 일을 하면 좋은지, 그리고 고등학교 때 내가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 시행착오를 좀 줄여주고 싶기도 하고 고등학생 친구들한테. 엠비티아이 이에스티피예요.
저랑 좀 비슷해요. 저는 F거든요.
아, 진짜요? 아, F랑 T는 많이 다르지 않아요?
어.
<laughs>